파열된 발목인대 치료. 이제 재생하세요.
휴가철이 시작되는 8월이면 급증하는 외상. 바로 발목인대파열이죠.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통계에 따르면 연간 약 120만 명이 발목인대 손상으로 병원을 찾는다. 그리고 이 중 약 12만 명 정도가 부분 완전 인대파열 진단을 받는다. 수술은 만성기계적 불안정증, 발목 사용량이 높은 직업군이 아니라면 필요 없다. 파열된 인대도 섬유조직 특성상 재생이 가능합니다. 섬유모세포 비롯한 성장인자 생성, 미세신경, 혈관 관찰 가능 초고해상 초음파로 정확한 타겟팅 치료. 평균 시술 시간 10분 바로 일상복구 가능. 발목인대 세포재생술, 신통신경외과 조직재생의학팀에서 함께해요.